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문화 외국인과 탈북인이 함께하는 배우나 티비입니다. 배우나 언니들입니다. 어, 어때요? 어, 갑자기 왜 이래?
이 자리가 이 자리가 좀 그래.
맞아요. 엠씨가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아니 왜 그렇지 갑자기? 전에도 괜찮았는데?
자, 한번, 한번 생각하시고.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네.
되셨죠?
네.
네, 갈게요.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문화 외국인과 탈북자가 함께하는 배우는 언니들입니다. 네, 서로서로 한국을 알려주고 또 각자 자기 고향의 얘기를 들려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저번 시간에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요. 이번 시간도 저희가 열심히 준비해 보았습니다. 네, 잘 지냈죠?
네.
<laughs> 네, 저희 이번 주제는요. 현재 한국 생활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좀 주제가 다양하게 준비해 봤고요. 일단은 저희 저번 시간에 각자 무슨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얘기 안 해가지고요. 이번에는 각자 무슨 일을 하고 있으며 현재 그리고 또 앞으로 또 어떤 일을 하고 싶다는 것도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좀 어, 청자분들께 얘기해보자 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엠블라 씨부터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네.
네.
저는 주로 모델 일을 하긴 해요. 모델 일을 하고 그리고 뭐, 뭐 광고 같은 거 나올 때도 있고 그리고 뭐 드라마 출연 같은 거?
음.
어, 출연인 것보다 그냥 뒤에 있어요.
어.
버섯 출연.
네, 그냥 뭐 <laughs> 그냥 뭐 외, 외국 나라 같은 거 가면 가- 뭐 외국 사람 필요하잖아요. 그냥 뒤에 있는 외국 사람들 그런 거 좀 많이 해요.
네.
아, 그럼 기획사가 따로 있으신 거예요?
아,
네, 저는 있어요.
아, 그렇구나.
기획사 따로 있구나. 네.
네.
혹시 한국에서 어떤 광고 찍으셨어요?
뭐 딱히 기억하는 게 없네요. 그냥 왜냐면 뭐 주인공은 아니고 그래서 약간 짜- 짧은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저는 보지도 않아요.
어, 다 보조라서.
더 이상. 예전에는 다 열심히 찾아봤는데 지금은 모델 사진만 만 찾아요.
그러면 엠블라 씨는 지금 그냥 모델 활동하고 있고 또 이렇게 티비 드라마에 보조 출연을 하고 있네요.
네.
그쵸? 그러면 앞으로는 또 어떤 거 하고 싶은 거 있을 거잖아요?
네. 어, 저는 제가 한국에 오기 전에 그러니까 한국말 엄청 잘 배우고 엄청 공부를 열심히 하면 저도 뭐 다른 예전에 미, 미수다인가?
음.
라는 드라마, 라는 예능 프로그램 같은 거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알기로는 거기 이 여자들은 자기 나라에 대해서 네.
아, 네네네. 음. 네, 맞아요. 얘는 저도 본 것 같아요. 그 외국인 분들 와가지고 그 막 얘기하는 거죠?
네. 네, 저도 그
맞아요. 각자 자기 나라 얘기하고 막.
예, 지금은 더 이상 안 하는데 뭐 그거랑 비슷한 프로그램이 다시 시작하지 않을까. 저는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꿈을 있었는데 요즘은 남자 외국 남자들은 훨씬 인기가 많죠.
아, 아, 아.
아, 정말요?
네.
네, 남, 남자들은 많이 나오잖아요. 비정상 회담인가?
그다음,
네, 그런 것도
네.
아,
나오고.
여자들은 잘 안 나오잖아요, 거기. 그래서 뭐 아직 저 뭐 그런 기회는 없었어요.
몰라요, 엠블라씨. 또 우리 배나TV 시청하시다가 또 엠블라씨를 게스트 해가지고 몰라요, 그거는.
음,
어, 그, 그랬으면 좋겠죠.
네. 네, 우리 메가 씨는 그 고려대 신방과 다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일 학년 휴학했잖아요.
네.
네, 그 어땠는지, 왜 거기를 왜 추천하게 된지, 그 이과를 진학하게 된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네.
아, 네, 저는 그 원래 기자가 되고 싶었어요.
기자.
음.
네, 네, 그 뭐, 아, 가사 쓰는 것도 좋아했고, 뭐, 그렇게 뭐 뉴스에 대해 너무 관심도 많았고, 정치에.
아. 음, 기자 어울릴 것 같은데요?
근데 사실은 그거, 그런 공부하다 보니까 항상 나쁜 뉴스만 나와요.
나쁜 뉴스.
그래서 저한테도 너무 뭔가 영향이, 영향 줘, 줬어요.
그렇죠.
그래서, 아, 그런 거 할까 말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그래서 유학하고 있어요, 지금.
음. 아, 그럼 현재 그 메가 씨도 막 모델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 메가 씨 돼가지고 좀 자체 홍보?
어?
네.
저는 다 알 수 있어요. 그, 저, 엠브라처럼 뭐, 또, 저도 뭐, 화장품, 광고, 어,
음, 화장품 광고?
아,
음.
드라마 출연도 많이 하고, 그런 거 많이 하고.
오, 드라마 출연? 네.
가끔씩 같이 할 때도 있어요.
네, 맞아요.
같이 한다고? 어,
<laughs>
가끔 만나요.
재밌겠다.
네, 그래서, 어?
그러면.
왜 이래? <laughs>
부럽다.
어, 그러니까요.
<laughs>
그래서 그러면 지금 모델, 그럼 메가 씨는 모델 어떤 거 하는지 딱히 뭐 있어요? 아니면 엠플러스처럼 보조로 뒤에서 했나요? 모델, 모델 활동도 했다고 하던데 광고랑 모델 찍었잖아요.
보조를 뒤에.
네.
그때 보조로 나간 거예요?
드라마 같은 것만 비슷하게 좀 뒤에 나오는
그러니까 자막, 응, 뒤에
응, 응,
편이죠.
아, 네, 저도 그런 거 있고, 그리고 말할 때도 있고, 네, 그렇게.
딱히 기억나는 광고 있어요?
최근에 그 FIFA? 그 축구 게임 광고에 나왔어요.
아,
저 여기만 나오는데 제가 말해야 했어요.
오.
근데 그때는
응.
아 프랑스 말로?
네, 사실 뭐 프랑스 그 프랑스 선수 선수 이름 말해야 했어요.
아, 아, 예, 역시.
그때는
음,
음.
근데 아, 부끄러웠어요. 너무 섹시하게 불러야 했어요. 그 선수를. 그래서 뭐 카메라가 바로 제 앞에 있었는데 너무 부끄러웠어요.
아, 그 부끄러워서 섹시하게 못한 거예요?
그래서 기억에 남았어요. 네, 그, 아, 준비도 못했고,
어,
아,
그래서.
여러분 궁금하시지 않으세요?
한번 자막으로 나가면 좋겠다.
네.
밑에 나도 보고 싶고. 어, 그러면 메가 씨 앞으로 하고 싶은 거는 아까 그 기자 활동을 하고 싶은 거예요? 아니면
저는 그런 거 하면 좋은데 아마 그 패션 쪽 기자?
패션 쪽 기자?
아.
아,
기자 그런 거 하고 싶거나 아니면 그냥 엔터테인먼트 쪽에서 일하고 싶거나 아니면 최근에 그 꿈이 생겼어요.
아,
그 제 화장품 브랜드 만들고 싶어요.
화장품 브랜드 만들고
그래서 아마 네, 준비 네네 그
준비 단계에 있는 거예요? 오, 얼마가
와.
정보 모으고 있어요 지금.
어, 적극 지지하고 응원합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저희 도움 필요하면 얘기해 주세요. 유지 씨는 어, 강의를 또 최근에 하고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유지 씨 좋은 소식도 얘기해주고 좀 홍보해줄까요?
네, 아유, 여러분 저는 뭐 탈북 청년들 하다 보니까 이제 저에 대한 이제 뭐 활동이나 홍보를 이렇게 뭐 계속 하다시피 했는데 안 바뀔 거라고 했는데 바뀝니다. <laughs> 아 근데 이제 뭐 다른 쪽으로 바뀐 거는 아니고요. 원래는 화장품이나 아니면 그 피부 마사지, 피부샵 이런 거를 좀 이제 경력을 쌓아서 제가 직접 관리를 하고 싶었는데 운영을 하고 싶었는데 네, 이제 의외로, 네.
그쵸. 가고 싶어 했죠. 어.
의외로 또 이제 그 강의를 하시는 언니가 또 있으셔가지고, 아, 이거를 좀 해보면 안 되겠나 해서 또 그쪽으로 가다 보니까 이게 또 은근히 재밌어요. 한 가지에 집중을 하게 되면은 다른 거는 이, 이, 잊어버린다는 그런 <laughs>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또 강의에 집중을 하게 되니까 또, 아, 이거는 내가 또 조금 남겨뒀다가 또 이제 같이 할 수 있는 저 계기도 되지 않을까. 요즘은 강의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럼 강의가 그 어떤 주제, 아, 많잖아요. 주제도 어떤 분야?
네, 그 이미지 컨설턴트라고 해서 어, 이미지에 관한 모든 것을 관리하고 이제 또 뭐 메이크업, 뭐 패션, 이제 또 뭐 아, 컬러, 그러니까 본인 어, 어떤 컬러가 맞는지 퍼스널 컬러라고 하죠.
음, 컬러.
뭐 그런 것도 하고 지금은 이렇게 세 가지만 하고 점점 점점 좀 비우, 배우고 있어요. 음.
일단 그러면 저희 세 명한테 먼저 컬러랑 좀 이거 해주면 되겠네요.
아, 그 회원가입 하시면은 제가
아, 적응 다 됐습니다. 정착 제대로 했네요, 유리 씨는.
네, 처음부터 저는 뭐 자본주의 물 들었다고.
확 들었네요. 그럼 앞으로 미 어떤 거 하고 싶다 아니면 이거 지금 하고 있는 강사를 좀 더, 네.
<laughs> 네. 음, 지금은 이렇게 뭔가 저는 한 가지를 하면은 좀 한 어, 삼 년 정도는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뭐 피부 미용도 제가 학교를 다니고 이제 막 한 게 이제 거의 경력이 한 삼 년 정도 되, 되니까 이제 그것도 좀 접어두고 강의 쪽도 이렇게 좀 한 삼 년 정도 하면은 어, 좀 뽕짝을 같이 해서 뭔가 이제 <laughs> 네, 그럼 나의 내 어떤 가게를 운영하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쵸. 경력도 쌓고, 네.
이게 강의라는 게 그냥 딱 강의만 하는 게 아니라 직접 그 사람을 컨, 컨설팅을 해주고 이제 또 막 이렇게 해주는 거라서 좀 제, 어, 배운 거랑 좀 같이 겹쳐요.
음, 좋은 경험도 되겠네. 음.
네.
음, 좋은 기회를 가진 것 같아요. 그래도 다행히도 유진 씨도 강의한다 해가지고 참 보기 좋더라고요.
음.
인스타랑 가끔씩 올리는 거 보니까 참 뿌듯하고 보기 좋았어요.
아, 참 이게 배나티비에 나오다 보니까 이제 저는 원래 이제 사람들 앞에 나서는 그거 좀 이게 울렁증도 있고요. 이제 얼굴도 쉽게 빨개지고 하는데 여기에 이제 한 거의 육 개월간을 나오다 보니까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참. <laughs>
네, 여러분 저는 뭐 아직까지도 사회복지사 꿈은 여전히 꾸고 있고요. 지금도 열심히 네, 강의 듣고 있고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꿈도 좀 바뀌는 거 맞긴 해요. 근데 저는 요즘엔 또 있잖아요. 막 연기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뭐 그 연기가 뭐 크든 작든 떠나가지고 일단 작은 거라도 한번 좀 해보고 싶다? 막 그 저 한 번 저번 해봤는데 막 어디에 이 한 가지 막 몰두해서 그 막 빠져가지고 제가 연기할 때 되게 막, 막 울렁울렁 하면서 막 뭐랄까 막 긍지스럽고 막, 예, 막 하고 싶다 막 욕망도 생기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아, 나 한번 연기 한번 해볼까? 뭐 큰 꿈은 안 바라고 약간 적당한 내가 한번 그 연기를 발휘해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음.
네. <laughs> 감사합니다.
생각하면 뭐든 됩니다.
네, 그래가지고 하고 싶고 또 뭐 변함없이 저는 그냥 모란봉클럽 쭉 출연하고 있고요.
<laughs> 음.
또 안보 강사 불러주시면 학교도 저번에 갔다 왔었거든요. 그렇게 불러주시면 안보 강사 네, 그냥 통일돼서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시청자분들도 많이 또 불러주시더라고요. 가끔 이렇게 저도 여러분 저도 좀 불러주세요.
음.
좀 어떻게 여기 엠씨 자리에 앉아있지만 이것도 경험을 해가지고 강의 잘할 수 있으니 좀 불러주세요, 여러분.
<laughs>
자, 우리 그럼 자기소개 했으니까 다음 주제로 넘어갈까요? 저도 보니까 한국에 있으면 막 이렇게 힘든 점이 많더라고요. 또 근데 메간 씨나 엠블라 씨도 가족 다 고향에 있잖아요. 그럼 혼자 여기서 생활하다 보면은 힘든 점도 많고 또 막 일자리 찾다 보면은 막 어려운 점도 많잖아요. 그래서 힘든 점이라고 하면 제일 먼저 일이죠. 내가 솔직히 지금 하고 있는 방송활동 아니면 모델 막 많잖아요. 근데 혹시 일을 맡으면서 내가 어려웠던 점 이런 게 있으면 뭘지.
음.
네, 엠블라 씨 저번 저 말해볼까요 한번? 엠블라 씨는 좀 얘기 잘할 것 같은데.
네. 저한테 아마 제일 힘든 거는 모델 일 같은 거 하면 이렇게 맨날 같은 사람이랑 하는 거 아니죠. 매번 다른 사람이랑 다른 뭐 크루?
음.
다른 스태프랑 하게 되니까 이게 뭔가 네, 약간 친해진 사람이 없으니까 뭔가 항상 혼자서 일하는 느낌이에요.
대인관계. 음, 사, 음.
어, 다른 사람이랑 친해질 기회가 거의 없어요. 가끔씩 막 운이 좋아서 막 다, 다 메이크업 아티스트 뭐 다른 촬영에도 있을 수도 있는데 이게 원래 저 가끔씩 또 남자 모델 있으면 막 이미 아는 사람이면 좋은데 근데 대부분 모르는 사이라서.
아.
그럼 같이 일하신 분들은 한국 사람, 한국 분들인 거예요?
네, 뭐 사진사나 뭐 메이크업 아티스트들 뭐 다 한국 사람들이고 당연히 소통은 잘 되긴 한데 어, 다시 볼 일이 없으면 그냥 뭐 잊어버리고 다시.
그러면 한마디로 그럼 동료가 없다는 거네요. 그죠? 직장에 가면은 진짜 동료가 있어서,
네, 그런 거죠. 완전히 혼자서.
음,
아, 혼자서 하는 게.
그건 좀 어려워요, 솔직히. 네.
근데 저 같은 경우도 뭐 소속사 없이 혼자 이렇게 하지만 그래도 저희는 또 같은 기본 멤버가 있으니까 멤버끼리 같이 어울려서 하거든요. 근데 혼자 한다는 게 뭐든 같죠. 그러면 엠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도 혼자 생활하고 또 일 나가서도 혼자니까 그게 더 외롭고 막 쓸쓸하게 느껴지고 막 친구가 없다는 생각이 들 거잖아요. 근데 그러면 그런 일 하다 보면 혹시 그 일자리 구할 때도 막 조언 같은 거 해주는 분이라던가 아니면 뭐 일자리를 찾을 때 옆에서 막 누군가가 이렇게 해 이렇게 해주는 그런 분도 없는 거예요?
네, 가끔씩 있을 때가 있는데 그 사람도 뭐 한 번 보고 다시 안 볼 때가 있으니까 가끔씩 번역, 예, 동역을 하는 사람이 있을 때가 있는데 저는 필요 없죠.
그럼 엠블러 씨는 우와
그래서 뭐 <laughs> 비- 필요 없는데 뭐 있을 때는 가끔씩 막 마음 좀 편하게 하긴 한데 그래도 뭐 저희도 뭐 얘기를 별로 안 하고 그래서 뭐 완전히 혼자 일하는 거죠.
음. 아, 그러면 이제 막 그 일을 하다가 이제 끝나고 막 식사 타임도 막 있잖아요. 그럼 그런 타임에는 어떻게?
아, 예. 아, 가, 원래 같이 밥, 밥 먹자는 얘기는 별로 없어요.
아,
아, 다들 뭐 바쁘고 가끔씩 촬영 끝나고 나서 다음 모, 다른 모델도 올 수도 있고 아니면 남자 모델 올 수도 있으니까 쟨, 저는 그냥 아, 먼저
또 가- 음.
그럼 끝나면 끝나면 그냥 이제
갈게요 막 하고. 네.
바로 아, 그럼 옆에서 매니저라도 있으면 좀 그나마 괜찮겠다.
가고.
그죠?
네.
매니저 같이 이렇게 친구? 친구 같은 매니저 있잖아요.
네.
그런 분이라도 있으면 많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랬으면 좋겠죠.
그러면 이렇게 일에서는 그렇게 힘들잖아요.
<laughs>
그러면 혹시 막 교통수단 같은 거 있잖아요. 교통. 막 전철 타고 아니면 버스라던가 막 이런 거 탈 때 막 어려움 많을 거잖아요.
네.
별로 없었어요?
저는 버스 타는 게 원래 두려웠어요.
노르웨이는 없나요?
버스는 아니 있죠.
네.
당연하죠. 있는데 되게 뭐랄까? 되게 안전해 보이는 버스거든요. 막 많이 흔들리진 않아요.
아,
여기 한국 버스 미친 미친 듯이 이렇게 흔들리고 쉽게 넘어지시잖아요.
막 미친.
근데 노르웨이 버스는 그렇진 않아요. 엄청 천천히 시작을 하고 천천히 멈추고 그래서 너, 막 완전히 아무것도 안 잡아도 그냥 넘어질 일이 없는데 뭐 여기는 완전히 왜, 왜 왔다 갔다 너무 어려워요.
아, 맞아.
그래서 저는 그냥 버스 버스 만약에 안 탈 수 있으면 안 탔어요. 그럼 지금은 어, 우리 버스 버스장 정류장은 그냥 되게 제일 가까워요.
네.
지하철역보다. 그래서 저는 그 두려움을 이기, 이겨냈어요. 예.
아, 그래서 두려움을 이겨내면서 그냥 타는 거예요?
<laughs> 예.
많이 타다 보니까 뭐, 뭐 그냥 열심히 손잡이를 자, 잡으면
아, 그러면 막 지하, 지하철 같은 경우에는 막 그런 것도 있잖아요. 막 지하철 타고 가다가, 아, 나 분명히 여기 가야 되는데 막 이쪽 더 돌아갔어. 막 이런 경우도 없는 거예요?
거의 없어요. 여기 뭐 표지판 같은 거 많으니까 그냥 따라가면 되죠.
오. 오, 그냥 엠블라 씨는 버스 그냥 충동만 네, 극복하면 될 것 같네요.
<laughs> 네, 쉬워요.
<laughs> 메간 씨는 네, 한국에 와서 이렇게 방송 활동하면서 또 혼자 대학교 다니고 하다 보면 힘든 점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일하면서 어떻게 힘든 점은 있는지.
음, 저는 뭐 지금 프리랜서예요. 그래서 제가 다 혼자 해야 돼요. 그 관리 같은 거 다 해야 하고, 그래서 되게 적극적이어야 돼요.
음.
자, 제가 항상 뭐 일 찾아야 하고, 뭐 혼자, 네네네, 있었는데 지금은 아, 없어졌어요.
소속사가 없이 혼자 아, 없, 네.
그래서 너무 motivation을 찾아서 다 혼자 해야 돼요. 그,
그러면 그 이렇게 막 광고랑 이런 걸 얻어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받아요?
저는 어, 한번 그 캐스팅 매니저랑 연락하고 제 프로필을 보내서 그렇게 뭐 했는데,
아,
음,
근데 항상 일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쵸. 없을 때, 원래 방송 일은 그렇잖아요.
그래서
있을 때 있고, 없을 때 있고.
음, 맞아요.
그래서 여기저기 뭐 찾아야 하고 그렇게 해요. 그 그리고 마찬가지였어요. 제가 대학교에 들어갔을 때 다 혼자 서류 준비하고 우리 아버지는 영어 전혀 못하세요. 그래서 저 혼자 다 돈 준비하고 서류도 준비하고 번역도 준비하고 다 그렇게 했어요.
어려워.
그래서 이게 좀, 좀 어려운 점이었어요, 저한테.
아,
잘, 혼자 잘 있지만, 근데 다 혼자 해야 할 때는 조금 힘들죠.
그쵸. 그래서 지금은 그 사 년 차니까 맨 처음에는 더 힘들었을 거잖아요.
음.
지금은 좀 낫죠. 그래서 그나마.
근데 한국말도 조금 늘어서 좀 쉬운.
아니, 나는 한국 글을 쓰시는데 깜짝 놀랐어요. <laughs> 뚫어지게 쳐다보고 심지어 잘 써요.
음, 예쁘게, 맞아.
이쁘게.
아, 그러면 메간 씨 프랑스는 되게 크잖아요. 그래가지고 막 버스랑 약간 <laughs> 앰뷸런스는 막 충동이 심하다는데 교통에서는 어떻게 해요?
아, 아, 저는 한국 교통수단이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
좋다고, 예.
사실은 뭐 저는 프랑스에 살고 있었을 때 너무 시골에 살고 있었어요.
아, 네네.
그래서 자, 음, 그 버스도 많이 없고 그리고 지하철도 없어요.
음.
제가 살던 곳에.
어, 그럼 한국 지하철 되게 낯설었겠네요. 좀, 좀 익숙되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아, 그 사인이 많아서 되게 편해요.
아니,
영어도 있고 다 너무 잘 쓸 수 있어요.
음, 다 영어니까.
한국 지하철. 파리 지하철이 그렇게 잘 되지, 아- 되, 되지
오,
음.
않았어요.
의외네요, 그거?
너무 더럽고 그리고 저도 갈 때 저 지난 가을에 갔는데 길을 잃어버렸어요.
길 잃어버렸어요?
그냥 그냥 어 정말 그 정말 그랬어요. 그래서 너무 한국 지하철이 최고예요, 정말.
한국 최고예요?
근데 문제는 어, 길이 막힐 때 제일 짜증나요,
아,
아,
저한테는. 뭐, 저 벌써 길이 안 막혀, 안 막힐 때도 저 지각하는데 길이 막힐 때는 또 <laughs> 지각해요. 그래서 이게 제일, 제일 불편한 점인 것 같아요.
아, 그러면 뭐 메가 씨는 힘든 점이 그냥 교통수단에서는 별로 힘든 것 같지 않아요.
음.
임블라 씨보다. <laughs> 메가 씨 힘든 점이 지금 그냥 한국에서 혼자 이겨내는 게 좀 힘든 거죠.
네.
다 누구나 똑같은 것 같아요. 저희도 똑같아요, 그거는.
네.
유진 씨는 어때요?
아, 저는 아, 연휴 동안 쉬면서 되게, 아, 그 뭐지? 이, 지금까지 쭉 한 이제 그 유튜브 탈북 청년들 봤잖아요. 보니까 저에 대한 댓글은 유진 씨는 아프리카에 <laughs> 가서 살아도 잘 살 것 같아. 막 이런 댓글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너는 왜 이제 강한 그런 이미지만 <laughs> 있지? 아, 그리고 이제 친구가 방콕에 놀러 갔어요. 그래서 아, 연휴 동안 좀, 어, 뭐 하냐. 이렇게 한국에서 이제 친한 친구인데, 너 어디 가서 뭐 하냐. 약간 나 지금 방콕에서, 어, 나, 어, 나도 방콕. 어? 방콕? <laughs> 진짜 방콕에 가 있는데.
저는 방콕이라는 의미를 맨 처음에 몰랐어요.
<laughs> 어, 저도 몰랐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언어.
방콕이라는 의미 아세요?
네.
네.
응, 나 처음에 저는 몰랐어요. 방콕이라는 의미를.
아,
그러니까 제일 힘든 게 이제 언어. 그리고 요즘은 처음에는 이제 언어가 제일 힘들었지만 요즘은 일이 또 이렇게 옛- 바뀌고 또 이제 또 생기다 보니까 그러니까 대인관계가 정말 어려워요. 이게 힘든 게 아니고 어려워요. 어떻게 이제 이 사람들이랑 연락을 자주 하고 학교랑 연락해야 되고 그 매니저랑 해야 되고 또 이제 그 다른 회사 해야 되고 괜히 이게 전 너무 어려운 거예요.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점점 점점 이게 힘들어지고 어려워지고 뭔가 계속 난감해져서 요즘은 계속 이게 뭔가 계속 뒤져보고 있어요. 어떻게 대인관계를 해야 되나. 예, 요즘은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습니다.
음. 그 이게 저희 북한 사람이나 어느 사람 똑같은 것 같아요. 힘든 점은 대인관계도 힘들고 그리고 또 막 교통수단도 다 처음 생소하잖아요. 그러니까 다 어려운 거 저 같은 건 똑같아요. 그냥 누구나 할 거 없이 한국 사람들도 맨 처음에 아마 생겼을 때는 어려웠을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혼자라서 어렵다는 거 생각하는 것보다도 저희가 처음 접하는 거라서 어렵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교통수단은 별로 안 어려웠거든요. 근데 뭐 대인관계라던가 뭐 환경 이런 것 때문에 많이 어려웠었죠. 근데 뭐 극복하다 보면 이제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왜 그 임플라 씨랑 메가 씨가 월세방 연희동 사는데 같이 산다고 하더라고요.
예, 똑같은 건물
가, 같은
어,
<laughs>
건물이요?
같은 건물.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혹시 월세인가요? 아니면
네, 맞아요.
월세.
아 근데 그러면 월세를 어떻게 구했나요? 뭐 바로 부동산 가서 월세를 구한 건 아닐 거잖아요.
어, 저는 솔직히 엄, 되게 한 이 년이나 삼 년 전에 메이건의 소, 소개를 통해서 부동산 찾아왔거든요.
아, 맞아요.
네.
그러면은 메간 씨가 먼저 얘기를 해야겠네요, 집에 대해서는.
엄청
그니까, 어, 메간 씨가 먼저 들어간 거네요?
어떻게 해야 부동산 아저씨를 만났는지.
저는 방, 아, 저는 그때 그냥 뭐 인터넷으로 방 찾았어요.
네.
그래서 뭐
그러면 그때 한국에 온 지 이 년 차 됐을 때예요? 아니면 일 년, 이 년, 이 년 차 때 인터넷 찾은 거예요?
이 년, 아, 네, 이 년 차요. 네, 네.
네.
그래서 찾았고 그 좋은 방 봐서 연락 드렸어요.
네.
그분한테.
네네.
그래서 그분이 뭐, 뭐 방문 하러 오라고 하셨어요.
네네.
그래서 갔는데 어, 너무 좋았어요. 근데 나 그다음 그 방 찾은 후에 좀 안 좋은 이야기 많이 들었어요.
어,
그 인터넷에서 찾을 때 방을 가끔 너무 사진이랑 너무 다르고 그런 거 있다고
음, 거짓방도, 음,
와,
들었어요. 근데 저는 눈이 좋아서 너무 너무 좋았어요.
음, 그럼 가격에 비해서 방도 괜찮았던 거예요?
아.
네, 네, 저
연희동 월세가 비싸지 않나요?
음, 음,
좀 괜찮은 방은 좀 음,
좀 비쌀 것 같은데요?
음,
비싸요.
네. 그러면 그 솔직히 월세를 내려 매달 꼬박꼬박 내야 되는데 돈도 만만치 않을 거잖아요. 혼자서 하려면. 그럼 그때는 어떻게 해요?
저는 우리 아버지도 도와주시고 그리고 뭐 일 너무 열심히 찾고 있어요.
음. 가영 씨, 이게 우리, 우리 기준에서 보면은 좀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좀 이제 외국에서 오셨으니까 우리처럼 막 힘들게 살다가 막 어렵게 오고 이런 게 아니고 부모님들도 계시고 아, 좀
도, 음, 부모님의 도움이.
음, 음.
도움도 받을 수 있고 하니까 이제 뭔가 좀, 음, 다를 것 같아요.
그럼 엠블라 씨도 부모님 도움으로 월세를 내는 거예요?
음, 처음에는 그랬어요.
그러면
엄,
음.
본인이 버는 수입으로는 그냥 본인이 생활만 하는 거죠?
엄마는 네. 어, 아, 지금은 지금은 제가 월세를 제 돈으로 내는데 가끔씩 뭐 어, 이, 이, 이번 달 뭐 많이 못 벌었다 엄마 좀 더 보내줘.
아, 안 될 때?
뭐 엄마가 에이 알겠다고 보내주지 엄마가.
아. <laughs>
아,
그래서 당연히 부모님 도움 조금씩 받을 때가 있죠.
음.
<laughs>
유지 씨 같은 경우에는 집이 똑같죠?
그러니까 그 우리야 뭐 다 알잖아요. 그쵸?
그쵸? 저희는 국가에서 임대를 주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그 임대를 전세금이 없으면 월세로 저희도 똑같아요.
아,
월세를 내는데 좀 적어요. 그래서 임대라서 부담이 적어요. 저,
어, 어, 살고 싶은 지역을 선택할 수 있어요?
음. 음, 그거는
네, 선택할 수
아,
어, 선택을 하지만 이제 하나원이라는 데 혹시 아세요?
있는데 모르지.
어,
배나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나TV 영상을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배나TV 다른 영상을 시청하시려면 이쪽, 배나TV 구독하기는 이쪽입니다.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